열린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성경 암송 69절에 함께 도전하는 시간 갖습니다. 51번째 성경 암송에 도전합니다. 오늘 함께 암송할 성경 말씀 소개합니다. 빌립보서 2장 3, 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빌립보서 2장 3, 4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암송할 말씀 조금 길긴 한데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쓴 내용 중에 일부분입니다. 빌립보서는 기쁨의 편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는 것이 편지 속에 드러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마게도냐 지방에 갔을 때 만났던 사람들, 세웠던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이고요. 빌립보 교회에서 교회가 시작됨으로써 유럽에 이제 복음이 전파되는 교두보 역할을 한 것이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뿐만 아니라 빌립보 성도들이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성도도 보내고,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인데 에바브로디도를 보내서 그를 섬기게 하는 그런 헌신된 사람까지 있고 많은 헌금을 보냄으로써 사도 바울의 사역을 도왔던 그러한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를 바라볼 때에 얼마나 기쁜지 빌립보서에 잘 드러나 있고요. 그 기쁨이 더욱더 충만하게 하기 위하여 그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것인지 오늘 본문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겸손하라 이야기를 합니다. 허영이나 다툼으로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투지 않을 방법, 다른 사람이 나보다 높은 사람이다, 나은 사람이다 라고 인정만 한다면 싸울 일이 없습니다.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내가 받아들일 수 있고 또 상처받지 않고 포용할 수가 있는데, 사람을 무시하기 시작하면은 무슨 말을 해도 내 마음에 상처가 됩니다. 사탄이 우리 인간이 가진 마음을 교묘하게 이용합니다. 섭섭한 마음 갖게 하고요. 그래서 말 작은 거 하나, 행동 하나 꼬투리 잡아서 저 사람보다 내가 위에 있는데, 내가 더 배운 게 많은데, 가진 게 많은데 저런 소리 한다고 하면서 상처받기 시작하면은 공동체가 제대로 설 리가 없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의 기쁨을, 내가 지금 너희들한테 받은 이 기쁨이 더욱더 충만하게 하기 위하여 첫 번째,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 그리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각각 남의 일을 돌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에서 중요한 것이 다른 사람의 일을 돌봐주는 것 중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분들, 아프신 분들 돌봐주는 것 교회 공동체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만 얘기하지 않고요. 자기 자신을 먼저 돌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 돌보지도 않고 자기 가정 돌보지도 않고 남의 가정, 다른 형제 먼저 돌보는 것 순서에 맞지 않다라는 거예요. 서로 겸손한 마음을 갖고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돌본 다음에 힘을 모아서 각각 다른 사람도 돌볼 수 있는 공동체가 될 때에 그 공동체는 하나가 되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공동체가 된다고 오늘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겸손하십시오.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일 성실하게 수행하십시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어렵거나 힘들 때 진심을 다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보는 공동체가 될 때에 그 공동체를 보면 멀리 있는 로마에서도 사도 바울이 기쁨이 충만하다. 그 이야기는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기쁨이 충만한 공동체가 될 수 있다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여러분 마음 가운데 꼭 새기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3, 4절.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빌립보서 2장 3, 4절 말씀. 아멘. 여기 각각이라는 단어가 영어 성경에는 없는데 한국 말에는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각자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뜻이 많이 강조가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보시며 안 보고 한번 우리 암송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3, 4절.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빌립보서 2장 3, 4절 말씀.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좀 길긴 해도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꼭 새기고 나도 돌볼 뿐만 아니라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봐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암송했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복습하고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여러분들 첫 번째 성경 구절부터 함께 암송에 도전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아멘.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아멘. 로마서 12장 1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로마서 12장 1절 말씀. 아멘. 요한복음 14장 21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 아멘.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여호수아서 1장 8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 아멘. 요한복음 15장 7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 아멘. 빌립보서 4장 6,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6, 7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18장 20절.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아멘. 히브리서 10장 24, 25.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10장 24, 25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아멘. 로마서 1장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로마서 1장 16절 말씀. 아멘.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아멘. 이사야 53장 6절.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사야 53장 6절 말씀. 아멘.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아멘. 히브리서 9장 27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아멘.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말씀. 아멘.
베드로전서 3장 18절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림을 받으셨으니. 베드로전서 3장 18절 말씀. 아멘. 에베소서 2장 8, 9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에베소서 2장 8, 9절 말씀. 아멘. 디도서 3장 5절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디도서 3장 5절 말씀. 아멘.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아멘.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 아멘. 요한일서 5장 13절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요한일서 5장 13절 말씀. 아멘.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 아멘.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고린도전서 2장 12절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2장 12절 말씀. 아멘. 이사야 41장 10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아멘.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아멘. 예레미야 애가 3장 22, 23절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2, 23절 말씀. 아멘. 민수기 23장 19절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말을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민수기 23장 19절 말씀. 아멘.
이사야 26장 3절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이사야 26장 3절 말씀 아멘. 베드로전서 5장 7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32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로마서 8장 32절 말씀 아멘. 빌립보서 4장 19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아멘. 히브리서 2장 18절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히브리서 2장 18절 말씀 아멘. 시편 119편 9, 11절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119편 9, 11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6장 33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아멘. 누가복음 9장 23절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 아멘. 요한일서 2장 15, 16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요한일서 2장 15, 16절 말씀 아멘. 로마서 12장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말씀 아멘. 고린도전서 15장 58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 아멘. 히브리서 12장 3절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하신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히브리서 12장 3절 말씀 아멘. 마가복음 10장 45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 아멘.
고린도후서 4장 5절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고린도후서 4장 5절 말씀. 아멘. 잠언 3장 9, 10절 네 재물과 네 소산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틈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잠언 3장 9, 10절 말씀. 아멘. 고린도후서 9장 6, 7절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고린도후서 9장 6, 7절 말씀. 아멘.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28장 19, 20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8장 19, 20절 말씀. 아멘. 요한복음 13장 34, 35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13장 34, 35절 말씀. 아멘. 지난주에 암송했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3장 18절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요한일서 3장 18절 말씀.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 역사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말씀 우리 함께 암송합니다. 이번 주까지 암송한 말씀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복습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